에코프로 정답은 어디에 나와 있냐? 차트에 나와 있다. 차트. 공매도 그딴 거 신경 쓰지 말라는 얘기예요. 우리가 언제부터 공매도 지금 봤습니까? 5일선 무너지면 50% 정리합니다. 21선 무너지면 나머지 50% 정리합니다. 나머지 61, 60선 요 단계에 지금 가장 저점 나온다니까요. 여기 나온다고요. 상승선에 있었을 때 단 한 번도 61선 이하로 내려간 적이 없어요. 다시 한번 60선 내려왔을 때 이때 뭐 다시 한번 풀매수 들어가서 이번에는 확실하게 100만원 간다니까요. 지금은 아니라고. 지금은 100만원이 아닙니다. 지금은 여기서 수익 난 거 지금 50% 났죠? 요거 자금 쓱 빼가지고요. 2차전지 폐배터리 S사로 들어가면 됩니다. 요게 또 다른 에코프로처럼 50% 이상 여러분들에게 안겨드릴 거고, 1000만원 하면은 500만원, 1억 넣었으면 5천만원 수익 여러분들께 안겨드리겠다는 거예요. 이 모든 매매 전략과 S사까지 여의도 공장장이 다 여러분들께 공유합니다.